진심 모드 시작합니다.
빨리 도와줘. 이미 따라오고 있어. 나는 그냥 심부름꾼이야. 물건만 전달했을 뿐이라고. 제발 살려줘.
무슨 일이야? 위치를 말해.
나는 늑대부족 최고 암살자 사랑. 다들 눈치챘겠지만 내 이번 목표는 바로 대박이다.
저 빅풋은 단순한 유튜버가 아니다. 지난 100년간 수백 마리의 요괴와 귀신을 퇴치해온 전설의 사냥꾼이다. 우리 부족이 다음 타겟이 될 수도 있다. 저놈이 우리 존재를 알아차리기 전에 먼저 제거해야 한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완벽하게 잠입에 성공했고 저놈들은 내가 동료가 된 줄 알고 있지.
저놈이 대박이다. 낮잠을 자고 있는 지금이 기회냐고? 아니야. 저 소파 밑을 잘 봐. 이 집에는 지켜보는 눈들이 너무 많아. 보다 완벽한 기회를 잡아야만 해. 뒤쪽 찬장을 봐봐. 나는 늑대부족 최고 암살자 사랑. 모든 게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아무리 지켜봐도 소용없을걸? 그럼 언제 대박이를 끝낼 거냐고? 서두르지 마. 내 계획을 알려주지. 이거 먹고 멀쩡한 놈은 여지껏 없었어. 한 방울이면 아프리카 코끼리도 털리는 맹독이야.
와, 이걸 아침부터 끓였다고? 냄새 좋은데? 어디 한번 먹어보자.
늑대야! 한 그릇 더 가온나?
그럴 수 있지. 모두 예상했어. 다음 단계로 넘어갈까?
오늘 자꾸 저 늑대가 산책 가자고 졸라가지고 다른 애들 자는 동안 잠시 나왔어요. 귀찮았는데 나오니까 좋긴 하네요. 왜 뭐가 있어? 밑에 뭐가 있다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저기 뭐가 있어?
너 이런 장난 좋아하는구나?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높인데? 금방 올라오네!
그럴 수 있다니까? 모두 예상했다고 말했잖아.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어.
이야, 물온도 너무 좋은데? 늑대야! 이리 와봐! 뭐하고 있냐? 너도 얼른 들어와라.
젠장할, 그럴 수는 없지. 끔찍한 것들을 봐버렸어. 다음 계획으로 가는 수밖에.
실망이군. 아직도 성공하지 못했다니. 시간은 이미 끝났어. 실패의 대가가 뭔지 알고 있겠지.
조금만 더 시간을 줘. 저놈 주변에 생각보다 강한 놈들이 많아서 쉽지가 않아.
그럼 그렇지. 뒷배가 있었구만. 이것들이 무슨 작당 모의를 하고 있는 거지?
오빠가 나설 차려도 없을 거야. 내일 모든 걸 끝내겠어.
왜 이 녀석이 여기 있는 거지?
그 녀석이 멀리서 우리를 감시하고 있었지. 그것도 눈치채지 못하다니. 아니면 행여 배신이라도 한 건가? 당장 저놈을 제거해봐.
그건 좀 곤란한데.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은 있나? 대박이는 내가 직접 처리하도록 하지. 이게 무슨 소리지? 웬 야옹이가 나타났는걸? 와, 진짜 영화 같네. 이제 또 다른 놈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이런 걸 놓칠 수는 없지. 오늘 참교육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겠네. 삼돌아, 이놈은 내 거다.
형님들, 이놈이 바로 늑대 인간입니다. 덩치는 조금 더 커 보이는 게 대가리인 것 같죠?
뭐 하는 거야, 멍청아! 우리 오빠는 못 이겨! 어서 도망가!
뭐라고? 오빠? 개 막장이구만. 근데 너 변신도 할 줄 알았냐?
어? 어, 역시 알고 있었구나?
이 멍멍이가 네 오빠인 거 빼고는 까불이가 다 말해줬지.
여유 부릴 때가 아닐 텐데.
뭐라고? 잘 안 들려.
응, 気持ち.
이제는 아무도 말릴 수가 없어. 안 돼!
기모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근데 뭔가 좀 싸늘한데?
어우, 시원한데? 좀 더 해보지?
뭐야? 어떻게 살아있지?
이제 내 차례지? 대박이 진심 모드. 나도 시작해볼까? 까불이 까불 모드. 아니, 진심 모드. 아, 지금 탈모 멍멍이 선수가 상당히 당황했는데요. 무슨 일인지 전혀 모르겠다는 느낌이죠? 이게 바로 대박이 선수가 노린 겁니다. 그게 다야? 벌써 지쳤어? 사실 대박이 선수는 고약한 취미가 있어요. 진짜 화나면 상대를 압도하기 전에 정신적으로 고문을 하거든요. 그냥 맞아주는 거예요.
말도 안 돼. 모든 타격이 정확하게 들어가서 네 머리가 으깨어졌을 텐데.
상대는 뭣도 모르고 좋다고 오임으로 두들겨 패는데 잠깐 이겼다고 생각했을 때 멀쩡하게 일어남으로써 육체적인 고통을 주기 전에 정신적 고통을 주는 거란 말이죠.
멍멍아! 이리 와! 어허, 안 오면 혼나요. 정말 참담한 순간입니다. 탈모 멍멍이 선수 이미 의식은 날아간 것 같아요. 저렇게 처맞고 살아있는 게 오히려 이상할 정도예요.
그만! 제발 그만해! 이만하면 됐어. 이제 우리 부족이 알아서 처리할 거야.
어차피 죽일 생각도 없긴 했는데 이건 준비 운동도 안 되겠는데?
여하튼 기절한 놈은 쫄따구 시켜선 네가 정리하고 앞으로는 네가 부족 대가리 하는 거로 해. 알겠냐?
알겠어. 이제부터 네가 우리 리더야. 뭐든 시키는 대로 할게. 내 이름은 사랑이야.
대박이 선수 오늘도 완벽한 기술력으로 탈모 멍멍이 선수를 제압하며 화려한 승리를 했습니다. 정말로 압도적인 경기 운영이었어요. 이런 명경기를 보셨으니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기본이죠. 대박이 선수의 다음 참교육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답답해, 세상이 변했네. 밧줄도 못.